창세기 34장 13절로 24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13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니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의 할례를 받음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아멘. 아멘. 제목 속임수로 맺어지는 할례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4장 13절로 24절의 말씀입니다. 지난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참 가슴 아픈 이야기를 보게 되었던 것이지요. 야곱의 딸 디나가 그 땅에 구경하러 나갔다가 세겜에게 성폭행을 당하게 되는 충격적이고 고통스러운 아픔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야곱 가족에게는 엄청난 아픔이 다가오게 되었던 것이지요. 이 사건 앞에서 야곱의 가족들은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그때 가해자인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피해자인 야곱 가족들을 찾아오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들을 결혼을 제안을 합니다.
그러나 이 결혼 제안, 많은 재산이 야곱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모든 것이 지금 현재 야곱의 가족들과 이 하몰의 가족들 모두가 서로가 속이는 그 모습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 가해자라는 이 사람들은 뉘우침이라든지 진정한 사과와 사죄, 참회하는 모습이 없습니다. 먼저 그런 일을 저질렀으면 먼저 와서 사과하고 이렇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하며 용서를 구하고 그 이후에 결혼 이야기를 꺼내야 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과는커녕 정정당당하게 가서 결혼을 요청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우리는 그것을 고백하며 그렇게 용서를 구하는 그 일이 매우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용서를 구하고 그러면 서로의 마음이 쉽게 풀리고 그 용서하는 마음으로 안아줄 때 화해와 용서와 사랑이 싹트는 것인데 그런 것이 이 세상 가운데는 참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들의 잘못을 오히려 결혼이라는 것을 통해서 덮으려고 애쓰며 나오는 그 뻔뻔스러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의 모습 가운데에는 그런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13절부터 보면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의 누이 디나를 더럽혔습니다. 똑같은 마음입니다. 지금 용서를 구하지 않고 오는 그들, 그러면서 결혼을 협상하러 온 그들, 그들의 마음을 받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하몰에게 속여서 대답을 했다라는 것이죠. 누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렇게 악한 사람들이 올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똑같이 속이고 똑같이 그것을 정죄하고 원수를 갚아버리면 영원히 원수가 원수를 낳고 원수가 원수를 낳음으로 말미암아서 이 세상은 날로 어두워질 수밖에 없는 아주 참혹한 그런 세상으로 변해버린다라는 것이지요.
그 디나 더럽힌 거 참으로 안타깝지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픈 마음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관계 가운데 그들에게 벌할 것임을 믿고 있다면 그들은 그들을 용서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은 보이질 않습니다. 14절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맞는 이야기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결혼을 해야 그 믿음의 끈이 놓이지를 않는 것입니다. 이 결혼관이라는 거 우리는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이 결혼을 해야 그 믿음이 잘 지켜지지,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을 한다면 거의 80% 이상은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관계 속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결혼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결혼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때가 늦었다고요? 다 결혼을 했다고요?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기도하며 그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불러달라고 간절히 간곡하게 기도하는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 신앙은 무너지는 게 쉽지 신앙 안으로 들어오는 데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끼리 관계가 맺어져야 된다는 것이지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에게 내 가족을 줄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들은 그것을 거짓으로 지금 아주 거룩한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있는 그 과정을 가지고 속임수로 그들에게 지금 다가가고 있지만, 우리는 그런 속임수로 다가갈 것이 아니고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과 관계하는 그 과정 가운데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이냐, 우리들의 자녀를 어떤 모습으로 결혼하는데 나아가야 될 것인가, 우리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가운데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올바른 가치관 안에서 우리는 세움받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으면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고 그를 옳은 길로 인도하시고 그를 축복하심으로 이 세상 가운데 높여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세상은 그런 결혼관에서 많이 벗어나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그들의 직업을 보고 그들의 환경을 보고 그들이 어떤 대학을 나왔는지, 어떤 직장을 다니고 있는지, 어떤 모습으로 일을 하고 있으며 월급은 얼마를 받고 있는지, 연봉이 얼마인지 우리는 그것부터 따지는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과는 전혀 상관이 없이 먼저 그 세상의 조건들을 먼저 보는 데서 문제가 이야기된다는 것입니다. 조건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것이지 사람이 억지로 끌어다가 만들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만 좋으면 하나님은 그 믿음 좋은 그 사람을 버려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가운데 있는 그 사람이면 하나님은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결혼하는 그 가정은 믿음 안에서 아주 화목한 가정, 행복한 가정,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는 가정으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시라도 이 믿음의 끈을 놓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그런 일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지요. 이렇게 속임수로 지금 유혹하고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했더니, 그렇게 말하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15절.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와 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참 말 참 그럴듯하지요. 하나님을 핑계 삼아서 복수를 하려고 하는 이들의 마음, 가증스럽고 정말 하나님을 이용하는데 그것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복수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랑을 전하기를 원하지 원수를 갚으라고 복수를 하라고 하나님을 사용하라고 그러지 않으십니다. 죄를 범하는데 사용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만 하라고 그랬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그랬고, 그 원수를 사랑하면 그 원수는 그 원수를 내가 갚아주겠다고 말씀을 하셨지 그 원수 갚으라고 한 말 한마디도 없습니다. 거룩해라, 그리고 사랑을 해라 라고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원수 갚는데, 살인을 하는데.
하나님 살인하라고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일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정확하게 보고 정확하게 깨닫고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게 얘기했더니 18절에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좋게 여겼다라는 것이죠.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하자. 가문이설에 넘어갔죠? 넘어갔습니다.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물론 소문을 들어서 잘 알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던 때부터 그 다음에 이삭, 그 다음에 야곱, 이렇게 이어져 오는 그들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고 또 어떤 모습으로 할례를 받으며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도 다 알고 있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기들의 범죄를 덮어버리려고 결혼이라는 그 술수를 써서 지금 그것을 타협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 이 할례라는 것이 그냥 쉽게만 생각이 되어지는 그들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응했고 그것을 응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기로 그렇게 정하고 그들에게 전달을 하는 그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22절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의 할례를 받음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곳에 있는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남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들과 같이 할례를 받지 않으면 한민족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들과 합쳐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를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면 하나님께서 먼저 그들을 인치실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서 멀어지게.
이 요나에 있는 니느웨서를 보면, 니느웨에 나타나는 그 요나서에 나타나는 그 니느웨 성을 보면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죄에 빠져 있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요나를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고 회개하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회개하고 돌이킬 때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해 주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반구 이 일에 대해서 전혀 말씀 한마디 없습니다. 그들을 내 백성 삼아라, 그들에게 할례를 요청해라는 말도 없습니다. 또 야곱이 기도하는 사람인데 이 일에 대해서 기도하는 모습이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큰 일이 발생했고 이런 불상사가 일어났으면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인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지금 세겜 땅까지 온 이 야곱인데 이런 일을 두고 기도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쉽게 그렇게 그 모습 가운데 놓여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기도해야 되는 내 모습 가운데에서 이런 중차대한 일이 있을 때 기도가 빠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중을 기해야 된다는 것이죠. 모든 일에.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습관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을 받고 그 응답 주시는 대로 우리는 움직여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니까 지금 이들에게 마음이 어떤 마음이 생겼습니까? 원수 갚을 마음만 생겼다는 것이죠. 그것도 하나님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뜻을 이용해서 지금 복수하려고 하는 이들의 모습을 지금 우리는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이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그 많은 재산에 눈이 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딸을 데려오고 할례를 받으면 그들에게 있는 짐승, 가축, 재산, 그것들이 우리의 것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비유 조금 맞춰주고 모든 것을 빼앗아버리고 차지하는 그 모습으로 돌변해버린 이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삶, 세상의 욕심, 세상의 정욕, 세상의 쾌락.
이것에 빠져 있으면 우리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께 꽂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세상에서 주는 것 모두 버려버리고 오직 하나님께 꽂혀 있을 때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며 그 음성에 따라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4절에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할례를 받을 수밖에 없겠지요. 그 성에 누구입니까? 추장 아닙니까? 왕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이들은 모든 남자가 죽임을 당하는 그 일을 당하게 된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디나를 회복시키시고 야곱 가족을 영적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그리고 더 지혜롭게 평화를 만드는 하나님의 방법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데, 그들은 그 방법보다는 자신들의 감정과 분노 그리고 그 노예가 돼서 결국 피투성이의 피비린내나는 그런 복수를 불러일으키는 전쟁을 준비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굳게 믿는다면 이런 일은 벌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의 그 징표가 복수의 수단으로 전락해 버리고 마는 그 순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고통 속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어떤 고통과 아픔을 만날지라도 말씀 속에서 다시 걸어가서 살 길을 찾는, 그리고 생명의 길을 찾는 여러분과 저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